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자, 서가대 공식 사과문입니다. 자, 서가대 측에서 이게 영웅시대에게 어떻게든 사과를 하고 싶어요. 이번 사태에 대해서. 왜? 임영웅 씨를 인기상과 본상에 이름을 누락시키고 트로트상 후보에만 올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어이없는 일인지, 그러니까 얼마나 큰 실수인지 본인들이 뒤늦게 자각을 한 겁니다. 서가대에서 이거 어떻게 영웅시대에게 사과를 해야 되나라고 생각하다가 이 영웅시대 카페에 들어와서 이렇게 아이디를 생성해서 글을 남겼습니다. 이 방식도요, 저는 옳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정말 사과하고 싶다면 서울가요대상에서 팝업창을 띄워서 공식 사과를 하는 게 맞습니다. 이게 은근슬쩍 스리슬쩍 임영웅 씨의 우리 영웅시대 카페에 들어와서 준회원으로 가입해서 이렇게 글을 남기는 방식도 옳지 않다. 왜 그렇게 제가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보십시오. 서울가요대상 투표앱 K-팝 서울 운영팀입니다. 먼저 임영웅님의 팬 여러분들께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지난 5일 서울가요대상 투표앱 K-팝 서울에서 시스템 오류로 인해서 각종상 후보 리스트에서 등록이 누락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데이터 등록 중 예상치 못한 artist unique ID가 중복되는 오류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저희가 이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저도 unique ID가 중복됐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전산상에 자신들의 믿습니다. 실수죠? 오류도 바로 잡아야죠. 이 마치 운영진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 시스템의 문제, 즉 기계적 발생에 의해서 생긴 오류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사람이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전산상의 오류도 바로 잡아야 되는 게 서울가요대상 측에서 해야 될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수가 맞습니다. 실수가 맞으면 이렇게 중차대한 실수를 했으면 서가대의 홈페이지에 사과를 해야죠. 서울가요대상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했느냐? 이 서울가요대상에서는 어떤 공식 사과가 없어요. 전혀 이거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자신들의 전산상의 실수라면은 당연하게 자신들의 홈페이지에 이를 알렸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니면요, 서가대에서 공식적으로 보도자료를 뿌려서 언론에 나오게 해야죠. 임영웅 씨뿐만 아니라 다른 가수들도 그런 억울한 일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고민하고 고민한 게 이게 결론이 결국에는 임영웅 씨의 공식 카페에 가입하는 거, 거기다 글을 남기는 게 전부였습니다.
아니면요, 서울가요대상에서 이 전산상의 미스로 가수들에게 제대로 된 후보 등록이 되지 않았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알렸어야 되는 건데 그런 부분들을 싹 없애고 참 이런 방법을 택했습니다. 이번 오류로 인해서 임영웅님의 팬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향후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거듭 체크하고 시스템도 보완하여 보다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임영웅 아티스트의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앞으로 서울가요대상 투표 앱 K-팝 서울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니 제발 서울가요대상 투표 앱에 와서 투표 좀 해주세요. 좀 클릭 좀 해주세요. 관심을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읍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잘못을 사과하고 하는 태도, 그것에서 진정성을 저희는 봅니다. 근데 과연 서울가요대상이 진정성을 가진 사과냐, 아니면 급급하게 그냥 급한 불 끄기에 바빴느냐. 저는 사과 방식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진정성에도 의심이 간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임영웅 씨의 이 공식 팬카페에 와서 사과하는 거 말고 이 공식적으로 보도자료 그리고 입장문을 통해서 다 알려야죠. 그냥 쉬쉬 하는 그런 분위기라는 거죠. 임영웅 씨가 이 후보 리스트에 없으니까 이 상이 어때요? 이 서가대가 반쪽짜리 어워즈가 됐습니다. 지금 한번 투표 순위를 보실까요? 이 본상에 임영웅 씨가 빠지니까 이 어떤 객관성과 공정성과 이 신뢰도에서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1차 투표 보시면 영탁 씨가 1위고요. 그쵸? 2위가 이찬원입니다. 3위가 BTOB예요. 4위에 강다니엘, 5위에 뱀뱀, 6위에 비입니다. 임영웅 씨의 이름은 지금 30입니다. 본상에서. 0.239%로 임영웅 씨가 대한민국에서 이제 내놓으라 하는 진짜 탑 가수 아닙니까? 임영웅 씨가 30이라는 거 본상에서. 그러니까 팬들에게 외면받는 서가대가 돼버린 겁니다. 영시대에게 외면받고 있죠. 임영웅 씨의 순위가 이렇게 낮다면은 국내에서 많은 지금 다른 가수들 팬분들도 어떻게 생각할까요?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할 겁니다. 그만큼 서가대는요, 치명적인 이미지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수습해보려 노력했지만 이미 팬들의 마음은 싸늘하게 식은 상태입니다. 신인상 볼까요? 신인상은 임영웅 씨와 관계가 없죠.
한류상, 한류특별상입니다. 한류특별상에는 1위가 김호중 씨입니다. 2위가 영탁, 3위가 엑소예요. 임영웅 씨는 몇 위일까요? 임영웅 씨는 아예 순위에 없습니다. 이게 맞아요, 여러분. 아예 투표를 하지 말아주세요. 트로트상 볼까요? 트로트상 이찬원, 박서진, 영탁, 김호중, 정동원, 임영웅 씨가 6위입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 팬분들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투표하는 경우가 많다고 저는 생각해요. 서가대는 아예 투표를 하지 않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발라드상은요. 제가 쭉 보니까 발라드상에 임영웅 씨가 없고요. 또 OST상 보겠습니다. OST상. 자, 임영웅 씨의 또 OST상이 후보에 없고요. 인기상 보겠습니다. 인기상에는요. 김호중 씨가 58.8%로 1위입니다. 영탁 씨가 29.1%로 2위, 3위가 5.6%로 강다니엘, BTOB가 1.53%로 4위, 이찬원 씨가 1.14%로 5위, NCT 드림이 0.495%로 6위를 거머쥐었습니다. 자, 우리 임영웅 씨가 21위입니다. 0.054%입니다. 그러니까 이 서가대 어떻게든 임영웅 씨를 섭외해서 시상식에도 참여시키고 또 투표에도 참여를 시켜야 되는데 방법을 아마 많이 고민을 할 겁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지금 당황하고 있을 거예요. 아, 이번에 서가대 망했다. 큰일 났다. 어떡하면 좋을까. 이 서가대 지금까지 투표에서 각종 논란, 사건, 사고가 정말 많았거든요. 이 논란만 쳐도요, 이렇게나 많이 나옵니다. 열정페이 스태프 모집 공고 논란, 시상자 누락, 불분명한 수상 기준, 부주의한 안전 기준, 그리고 심사 기준을 당일날 변경해서 논란이 있었고요. 또 비정상 투표, 그리고 또다시 29회뿐만 아니라 30회도요. 심사 기준을 당일날 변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주먹구구식으로 시상식이 이뤄지고 있는지, 자신들에게 우호적인 엔터테인먼트는 가수들은 상을 많이 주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찬밥 신세입니다. 지금 29회도 당일날 바꾸고 30회도 당일날 변경하고 어떻게 심사 기준을 당일날 바꿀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31회도요. 이 투표 마감 전에 수상자 선정에 의혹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32회도요. 2차 투표 마감 전 투표 불가 의혹이 있고요. 또 이 32회는 SM 소속의 가수들에게 팬덤에게만 팬석을 제공하는 그런 엄청난 일들을 벌였습니다. 그러니까 서가대가 엄청난 잡음 속에서 이렇게 매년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올해도 여지없이 우리 임영웅 씨를 수상 후보에서 누락시키는 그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이미 버스는 떠났고 손은 흔들고 있지만 이 손을 흔들고 있는 이 자세 또한 진정성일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떠한 문제와 사안을 그냥 덮어두기에 급급한 모양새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임영웅 씨의 서가대 투표는 하지 않아 주시고요. 5위, 6위, 21위 있는 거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만약에 주변에서 이 투표에 대해서 물어보신다면 투표는 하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문제가 있는 서가대의 진정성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